근데 내가 업이 끝나지 않은 거는 불교에서 얘기할 때는요, 습관처럼 한다, 관습처럼 한다, 세습적으로 내려온다 라는 습이라는 게 붙어. 습관인 거죠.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이 진짜 이게 노력만으로 안 되는 때들도 있더라고요. 열심히 그렇게 노력했던 사람도 안 좋은 일이 생긴다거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항상 뭔가 막고 있는 이런 느낌들이 있는, 있는 것 같은데, 그 원인으로 따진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음.
나는 왜 이 순간이 맨날 똑같이 반복이 되는 걸까? 나는 열심히 업장을 소멸한다고 소멸을 했는데 기도도 열심히 하고 나쁜 짓도 안 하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나는 왜 정점에 딱 올라가는 순간, 아, 여기가 고점이야 이제, 아, 난 잘 될 거야 라는 순간에 똑같은 일이 왜 또 생길까?
음. 음.
왜 똑같은 사람들이 주변에 몰릴까? 왜 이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힘들까? 왜 나는 늘 뒤통수만 맞아야 될까?
음.
나는 왜 늘 망해야 될까? 이런 경험들 여러분들 많이 해보셨죠? 저도 해봤습니다.
음.
내가 이 원인이 뭘까? 내가 업장을 소멸하지 않았을까? 아니, 나의 업장 소멸 많이 했어요. 지금 순간순간에도 하고 있고 매 순간순간마다 감사하려고 노력하고 잘못했습니다 생각하고 저를 돌아봐. 그 우리 딸이 하는 말이야. 도덕적 규칙을 너무 따지는 엄마라는 거죠. <laughs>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안 돼라는 규율이 저한테 너무 많았었는데, 그렇게 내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일이 데자뷰 현상처럼 또 일어나서 또 꼬꾸라지고 또 일어나서 또 꼬꾸라지는 거야. 이게 뭔가라고 생각해보니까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잖아. 금이 백 퍼센트가 아닌데도 순금이래. 그럼 우리 인생은 백 퍼센트가 있을까? 없어. 내가 업장을 백 퍼센트 소멸했을까? 안 했겠지? 그럼 몇 프로의 업장이 남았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마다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해. 근데 내가 업이 끝나지 않은 거는 불교에서 얘기할 때는요, 습관처럼 한다, 관습처럼 한다, 세습적으로 내려온다 라는 습이라는 게 붙어.
음.
습관인 거죠. 과거에 해왔던 행동의 습관의 업장, 과거의 업장 소멸해주세요. 예를 들어 좀 재밌게 얘기를 한다면 말끝마다 씨팔, 씨팔 하는 거야 감독님.
네. 음.
이게 습관인 거야. 말의 습관.
음.
근데 이 습관을 고치기가 굉장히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어렵죠? 근데 우리 딸이 외국인 친구가 말끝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씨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아이는 그 씨발이 뭔지 모르고 하는 말이겠구나. 그게 습관인 거야. 이 습관을 과거에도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 얘는 이걸 고치지 않으면 미래에도 해. 그래서 우리는 불교에서 과거에 지은 업장, 현생에 지은 업장, 미래에 지은 업장을 소멸해 주세요라는 업장이라는 얘기를 하죠. 그 업장이 습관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심리학에서 볼 때는 이게 행동이야. 그리고 우리가 갖는 습관이야. 밥 먹을 때 쩝쩝대는 거, <laughs> 인사 안 하는 거, 사람이 있거나 말거나 예의범절 안 지키는 거, 이런 게 다 습관에서 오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습관을 고쳐보자고 뭐래? 정초에 자, 계획표를 짜. 그 계획표대로 며칠에 숨 막혀 죽을 것 같아. 버려버려. 그것도 습관처럼 살아. 그래서 업장이 소멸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음.
그래서 심리학적으로 볼 때는 습관을 고쳐라. 불교에서 행동을 고쳐라. 네가 갖고 있는 습을 버려라. 그래서 습을 버려서 살아라. 무소유로 살아라. 이런 말들 많이 하시는데 습관을 버리는 거는 뼈를 깎는 노력과 피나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를 돌아봐야 돼요. 그게 심리학 쪽에서는 그 치유의 방법으로 쓰기도 하죠. 그럼 무속 쪽에서는 뭐가 부족해서? 딱 오 퍼센트가 부족해. <laughs> 오 퍼센트의 업장을 소멸 못한 거야. 그 내가 가졌던 과거의 업장들, 내가 해왔던 행동들, 누군가한테 나는 좋은 말이라고 했는데 그 사람한테 상처가 줬던 말도 업이야. 구업이라고 하죠. 마음으로 짓는 업, 생각으로 짓는 업, 이런 업장들, 그 사람의 정통을 찌르는 말들, 가슴에 칼 꽂는 말들, 말로 짓는 구업들, 이런 오 퍼센트의 업장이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똑같은 데자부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나를 봤을 때는 내 마음이 모질지 못한 거야. 내 마음이 자꾸 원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독하게 이제 맘먹 결심했어 이러고 하잖아. 결심해서 난 그렇게 안 살 거야. 나는 그렇게 안 살아. 나는 이제 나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나 자신을 사랑하고 열심히 살 거야. 그랬는데 저기 어떤 할머니가 걸어오네. 불쌍한 거야. 나 자신을 살아야 되는데 이거 내가 막 멋있는 거 사 먹어야 되는데 주는 거야. 이러지 말아야 돼요. 냉정해야 되는 거야.
음.
나 자신이 먼저 행복해지고, 나 자신이 먼저 편안해지고, 나 자신이 먼저 웃을 수 있어야 타인도 웃게 해줄 수 있어요.
음.
근데 내가 힘들고 타인은 웃게 해줘. 그리고 나는 병 들어가. 이거 업장이다.
음.
나한테 짓는 업장? 그게 오 퍼센트의 업장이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의 업장을 여러분 자신한테 짓고 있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요즘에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서 뭘 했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손님 중에 저한테 선생님 저기 갈 건데 뭐 사갖고 갈 거예요? 먹고 싶은 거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세요. 모르겠는데? 선생님 맨날 모르겠대 없대 맨날 이런 말씀하세요. 근데 내가 생각해 봤어요. 나 진짜 먹고 싶은 게 뭐지? 없는 것 같아. 배만 부르면 됐던 것 같아. 나 뭐 잘하고 살지? 기도 잘해. 기도만 해. 놀러는 가봤나? 영화관은 가봤나? 안 가봤어. 나 뭐 했지? 나 뭐 잘하지? 뭐 좋아하지? 몰라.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여러분들 자신한테 업장을 짓고 있는지, 과거, 현생, 미래 말고 내 자신한테 짓는 업장은 뭔지, 이 오 퍼센트가 뭔지 여러분들 채우셔야 돼. 그리고 소멸하셔야 돼. 나한테 미안해야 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가 너를 습관처럼 홀대해서 미안해. 사랑하지 않아서 미안해. 나는 업장을 여러분들이 소멸하시면 데자부 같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
음.
나는 더 발전할 수 있어요. 나는 더 커질 수 있어요. 마음의 여유가 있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빛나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는 나를 홀대하기 때문이야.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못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근데 아니, 여러분들 누구 하나하나 빛입니다. 여러분은 빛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빛이야. 그러니까 빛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를 사랑해. 그래서 오 퍼센트의 업장을 소멸하셔서 여러분들이 부를 이루신 부를 다시는 무너뜨리지 말고 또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또 부를 이루었어. 그러면 똑같은 현상들이 또 일어났어? 그럼 난 똑같이 하고 있었나를 돌아봐. 잠깐 멈춰. 급하게 행동하지 마. 그리고 생각해. 생각하고 나는 그 전에 나와 지금의 나가 똑같은가 안 똑같은가를 생각해 보신다면 똑같이 망하지 않아요.
음.
그 업장 때문에 힘들지 않아요. 습관 때문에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누구에 대한 업장을 소멸하라고 내 자신에 대한 오 퍼센트의 업장을 소멸하시면 됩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은 마음 사랑하시도록 노력하시고 제가 사랑하실 수 있게 기도하는 보경당이 되겠습니다. 저도 저를 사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하셔서 힘들지 않은 삶, 어렵지 않은 삶, 복된 삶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